보고 싶은 연진에게. 매일 생각했어, 연진아. 난 너를 어디서 만나야 할까? 널 처음 만났을 때 너의 이름을 듣고 너의 얼굴을 보고 누굴까? 제발 너를 기억할 수 있길. 학교 행사에 앞장설 그 발과 걷게 될 모든 발, 방송부에서 크게 웃을 그 입과 소통할 모든 입, 집중할 그 눈과 열정에 불타오를 모든 눈, 사진 찍고 송출할 그 손과 촬영할 모든 손, 그리고 그 모든 순간에 열심히 할 너의 영혼. 난 너와 거기까지 해보고 싶어. 연진아.
방송부 들어갈게요.
방송부에 꼭 들어오고 싶길 바라. 당연히 학생회보다 마음에 들 거야, 연진아. 보고 싶은 나의 연진아. 이게 내 마지막 편지야.